문서를 소리 파일로 만들어주는 앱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지금 아침이면은 김범준 학생의 아버님께서 이렇게 시를 한 편씩 보내주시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복사해서 효과 적용 길을 가면서 하겠어요. 효과 적용 음성 변환기 요 앱입니다. 여기에서 오른쪽 세 옵션 오른쪽에 세 개를 누르면 텍스트로 음성을 만드는 게 있어요. 여기다가 붙여넣고 확인 누르면 바로
아침. 하영순. 고요에 물든 내 이마에 누군가 소리 없는 입맞춤 꾸민 듯.
네, 소리 파일을 만들어 줍니다. 효과 적용 음성 변환기. 그리고 여기서 텍스트로 음성 만들기에서 한글뿐만 아니라 영어도 만들어 줍니다. 요거 영어로 만들려면 이제 이게 설정에서 텍스트 음성 변환 언어를 영어로 하시면 영어를 또 MP3, 영어를 소리 파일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